와! 아!
어, 그런가?
언니 오랜만이에요.
맞아, 어, 잘 지냈어요?
어, 잘 지냈죠?
얼마만이야 이게.
<laughs>
여러분, 어떤 마음으로 영화를 보러 오셨나요?
네. 벅차는 마음이요.
오늘 혹시 처음 보러 오신 분 계신가요?
안, 안 되겠나?
시원찮은데 뭔가? 약간 진짜로, 진짜로 처음 보러 오신 분 계세요? 어? 진짜? 진짜로 처음 보러 오셨는데 무인까지 이렇게 당첨이 되신 거예요?
와.
그럼 지금 진짜 좀 두근두근 하시겠어요. 저는 미리 영화를 좀 봤는데 여기 아이맥스잖아요, 그쵸?
네.
아이맥스로 또 선택하신 분들 최고의 선택이시고요. 저희가 지금 오 주차인데 씨지브이에서 또 우리 위에나들의 이 극장을 찾아주는 이 빈도와 이게 심상치 않다는 것을 느끼고 내려갔던 아이맥스에 다시 영화, 영, 영화를 <laughs> 다시 걸어주시면서 저도 드디어 이렇게 무대 인사까지 성공리에 할 수 있게 돼서 좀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왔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고요. 어, 혹시 내가 여기 있는 분들을 대표해서 시영시라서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조명 시영을 다 아우를 수 있는 질문을, 영화에 대한 질문을 하고 싶어요.
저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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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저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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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!
저기 계신데 지금 말, 말, 말씀하세요. 진짜 어려운 질문이 나왔네요. 토일 헤메코 중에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셨나? 어, 이거는 제가 오늘 자기 직전까지 생각해서 <laughs> 지금 답변 드리기 좀 너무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, 음, 개인적으로 오프닝 토요일, 이, 이 부 일요일, 삼 부 그 바지 입었던 게 일요일, <laughs> 삼 부 토요일, 사 부, 아, 사, 삼 부 일요일, <laughs> 사 부, 하, 사 부가 항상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바뀌어요. 삼, 나는, 나는 삼, 사 부 토요일 파다.
나는 일요일 파다. 일요일에 압도적으로 많네요. 사 부는 그, 그 요란했던 꽃 원피스, 구찌 그 원피스. 어, 그게 진짜 무대에서 진짜 이쁘긴 했죠. 근데 왜 사 부 토요일도 못 놓냐면 사, 토요일 날 사 부 때 얼굴이 더 예뻤던 것 같아요. 그, 그 이렇게 그 치크색과 그 반묶음의 핑크색 그 짧은 저 원피스에 어, 그 여기에 뭔가 막 그런 꽃 비녀는 아니지만 그래, 그런 걸 이제 머리 장신구 꽂고 그게 사 부는 진짜 박빈이었던 것 같고 앵앵콜은 일요일.
남녀 같아요.
네, 그렇게 충분한 답변이 됐나요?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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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자, 아 진짜 그렇게 하고 싶어?
네, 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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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진짜 기대할게요.
네.
어떤, 어, 어, 질문하세요.
열기구를 타고 세상을 다 가져본 자의 기분이 어땠는지 궁금해요.
어, 저 그 열기구를 탔을 때 사실 너무 무서웠어서 이틀 다 기억이 잘 안 나고요. 음, 정말 여러분은 이렇게 보시기에 제가 정말 세상 평화롭게 밑을 내려보면서 막, 아, 막 연기하고 <laughs> 막 하트하고 막, 막 이런 어떤 모션들을 취하고, 근데 그게 정말 기억이 하나도 안 날 정도로 여기서 떨어진다면? <laughs> 이 생각만 이틀 다 들었었던 것 같고, 날씨가 사실 그 전날 막 갑자기 리허설 때 폭우가 내리고 그랬어서 바람이 이렇게 풍향으로 가는 거예요. 그게 바람 타고 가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안정적이지가 않고 참, 예, 무서웠다. 그래서 세상을 다 가지지는 못했지만 약간 그런 이제 액션을 해줘야지만 하는 또 그 플레이어의 숙명이죠.
어.
그래서 티가 하나도 안 났죠.
네.
정말 행복하게 그렇게 느꼈다면 제가 잘 참은 거겠죠.
어, 아.
자, 여기서도 저희 그 촬영 기념사진 찍고
아니, 언니 이거 해주세요.
여 옆에 앉아요.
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둘러주세요.
아, 이거 어, 어디가 앞이지?
그게 앞에 아이유는 신이다.
아이유는 신이다가 앞이네.
네.
와, 신이다! 아멘!
자, 아까, 아까도 저기 여기는 좀 한 번에 프레임이 다 담기기 어려워가지고 두 번 촬영을 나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언니 잘, 잘 안 됐어요.
여기 배웠어요, 여기.
아, 여기 또 마침. 어머, 이게 뭐야. 저것도 한번 받아주실래요? 감사합니다. 이거.
아, 완전 멋지다. 신이다.
자, 여기서 사진 한번 나눠서 찍을게요.
아싸.
이쪽. 자, 그쪽도 갈 거예요. 자, 갈까요?
오케이.
이거 만들었어요? 아유, 세상에.
여기요, 여기요.
고마워요.
언니 사랑해요.
자, 여기 앉을까요? 여기 딱 중앙에 가깝고 여기. 근데 안전상의 문제로 이렇게, 이렇게 받지 말아달라는 그 지침이 내려와가지고 우리 유엔아들 안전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저도 받아가면 좋죠, 여러분. 다 내, 내 선물인데. <laughs> 저도 아쉬운 마음을. 안녕. 어머 어머. 안녕히 안녕.
일하느라 못 왔어요.
어?
일하느라 못 왔어요.
아이고, 반가워요.
영상통화.
<laughs> 영상통화도 이렇게 막간으로 하고. 자, 오늘 영화 재밌게 보고 가시고 또 더더욱이 오늘 처음이신 분들은 또 설레는 마음 안고 어땠는지 후기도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 다 알게 모르게 다 보거든요. 후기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까 그리고 질문하신 두 분께 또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작은 선물 준비했으니까 받아가 주시고 재밌게 보고 다들 따뜻하게 입고 저녁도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주말 보내요.
예. 네.
안녕.
이동할게요.
안녕, 안녕.
이따 봐요.